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고난주간 둘째 날 화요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묵도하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511장을 하나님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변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 두 번째 날을 맞이해서 우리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찬양하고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고 하나님의 긍휼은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열매 없는 삶이 아닌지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입술로만 주여 주여 외치고 삶을 주님께 기쁘게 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인들을 위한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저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연약한 저희들을 붙드사 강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되는 새벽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이틀째 주님 앞에 나와서 바쁜 일상과 일상의 여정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첫 시간에 모든 우선순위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고개 숙여 예배하는 백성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저희를 주님의 갈망하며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 없이는 소망이 없습니다. 헛된 세상 속에서 소망을 갈구하며 찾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 물질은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이며 잠시 있다 없어질 것에 우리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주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은 성전에 들어가 유대 지도자들과 논쟁하셨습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설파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딱딱한 돌과 같은 마음을 가진 그들의 완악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에 오히려 분노하며 배반하려 들었습니다. 악한 자에게 선한 것이 나올 수 없으며 선한 것에서 의가 나올 수 없음을 알게 하신 주님, 주님의 가르침을 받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 예레미야 30장 1절로 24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네게 이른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이킬 때가 이르리니 내가 그들을 그 열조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떨리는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남자마다 해산하는 여인같이 손으로 각기 허리를 짚고 그 얼굴빛이 창백하여 보이면 어찌미뇨. 슬프다 그날이여 비할 데 없으니 크니 그는 이는 야곱의 환난 때가 됨이로다마는 그가 이에서 구하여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줄을 끊으리니 이방인이 다시는 너를 부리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일으킬 너희 왕 다윗을 섬기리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원방에서 구원하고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얻을 것이라. 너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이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열방을 진멸한다 할지라도 너는 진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공도로 너를 징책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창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변호할 자가 없고 네 상처를 싸맬 약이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대적의 상하게 하는 그것으로 너를 상하게 하며 잔악한 자의 징계하는 그것으로 너를 징계하며 어찌하여 내 상처를 인하여 부르짖느냐. 내 고통이 낫지 못하리라. 내 죄악의 큼과 죄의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였느니라. 그러나 무릇 너를 먹는 자는 먹히며 무릇 너를 치는 자는 다 포로가 되며 너를 탈취하는 자는 탈취를 당하며 무릇 너를 약탈하는 자는 내가 그로 약탈을 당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포로된 야곱의 장막들을 돌이키고 그 거하는 곳들을 긍휼히 여길 것이라. 그 성읍은 자기 산에 중건될 것이요 그 궁궐은 본래대로 거하는 곳이 될 것이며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자의 목소리가 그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케 하리니 쇠잔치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하리니 비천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자손은 여전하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무릇 그를 압박하는 자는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왕은 그 본족에서 날 것이요 그 통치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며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함으로 그가 내게 접근하리라. 그렇지 않고 담대히 내게 접근할 자가 누구뇨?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가 발하여 폭풍과 회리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나 여호와의 진노는 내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쉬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말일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환영하며 축복하는 순서입니다. 서로 환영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으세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영상을 예배드리는 순복음대전하모니교회 모든 가족들에게 손들어서 할렐루야로 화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으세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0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예레미야 30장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필사하며 오늘 5가지 감사할 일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 기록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앉으나 서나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복음 서로 함께 공유하며 나누는 유도성 감사운동으로 함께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30장의 제목은 완벽한 치유입니다. 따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벽한 치유, 완벽한 치유. 예레미야 30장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의 그 핵심이 하나님께서 주어진 환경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만약에 그것이 어려운 환경이라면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라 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예레미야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고역을 치르는 70년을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벨론에 의해서 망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다시 회복해 주신다 하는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 중에서 하나님이 치료하는 것으로 치료를 받아야 완벽한 치유를 복으로 받을 수 있다 하는 말씀이 요점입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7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하나님은 이름 자체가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마음에, 영혼에, 육신의 모든 질병들을 다 치료해 주신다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의사와 약의 치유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치유는 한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사와 약의 지혜는 그 병만 다시 고치고 그 다음 병은 또 다시 고쳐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을 다 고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육체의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 정신, 영혼의 상처까지 완벽하게 치유하십니다. 남유다는 완악함과 불순종으로 인해 수많은 환난과 고통을 겪어야만 했고 아무도 치료하고 회복할 수 없는 죄악의 상처들을 안고 영혼 육간의 두려움 가운데서 슬픈 시간을 지내야 했습니다. 5절부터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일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 처하게 만들어 주셨다 할지라도 그런 환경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환난의 때에 환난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신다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남유다의 상처는 심각했습니다. 그 상처가 너무도 심해서 이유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12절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어디 가서 너의 상처를 완벽하게 치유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을 떠난 길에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완벽한 치유를 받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철저히 상해 아무런 소망이 없는 남유다에게 희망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17절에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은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하나님은 고쳐주시는 하나님, 상처를 싸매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상처를 완벽하게 낫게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라파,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 신앙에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받으라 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고칠 수 없는 상처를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매시고 회복시키시면 그 어떤 상처도 아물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회복시킨 상처, 약이 회복시킨 상처, 의사가 회복시킨 상처, 인위적인 회복의 상처는 그 후유증을 절대로 다시 일어난 후유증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완벽한 치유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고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닿으면 파괴되었던 모든 것이 본래대로 온전히 회복된다고 18절에 가르쳐줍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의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의 마음은 항상 상처로부터 회복되고 그 상처로 인한 후유증이 절대로 없도록 만들어주시는 완벽한 치유의 하나님을 다시 앙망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에게 임할 축복입니다. 빼앗겼던 삶의 터전을 다시 찾게 된다고 18절에 말씀하시면서 영혼이 회복되면 환경도 회복되고 물질도 회복되고 재산도 회복되고 삶의 터전도 회복된다 말씀하시면서 18절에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황폐한 땅은 다시 기경하게 되고 폐허된 성읍은 다시 회복되어서 건축이 되고 재건축이 되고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이 다시 살만한 땅으로 되리라 가르쳐줍니다. 잃었던 기쁨이 마음속에서 샘솟게 된다고 19절에 말씀합니다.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이 말씀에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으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올 수 있게 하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올 수 있게 하겠느냐 깨우쳐주는 말씀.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감사할 거리를 주셔서 하나님의 회복을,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한 사람들로만 모든 사람들이 완전한 기쁨과 감사와 즐거운 소리로 감격하며 복음의 기쁨을 찬송할 것이라고 깨우쳐줍니다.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누구든지 자기가 번성해지기를 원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고 무엇이든지 다 찾아서 행하기를 부지런히 행하지만 그러나 그 번성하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번성을 경험할 수 없을 텐데 하나님이 주시니까 그 번성을 누리게 되고 그 번성에 클라이막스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고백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과 번성을 누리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뛰어난 존귀한 자로 세움받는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누가 존귀한 자로 세움받겠습니까? 사람이 존귀한 자로 세운다고 해서 세움을 받겠습니까? 하나님만이 그 사람을 존귀한 자로 세우시고 존귀한 자로 영화롭게 하시고 존귀한 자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 때 그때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존귀한 자로 인정하고 존귀한 자로 대우하게 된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비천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로 나와야 회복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축복의 자리에 다시 서게 된다고 20절에 가르쳐줍니다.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하나님은 상벌이 분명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특히 이단들은 그렇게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지옥을 지을 수 있겠느냐고 그러면서 성경에서 지옥을 다 지웠습니다. 마치 지옥이 없어야 하는 것처럼. 그런데 그렇게 가르침을 받는 이단 사상에 물들지 말고 하나님의 상벌이 분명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믿음으로 신앙생활하라고 깨우치주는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은총을 맛보게 된다고 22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죄악으로 인한 상처로 마음이, 가정이, 인간관계가 깨져 곤고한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도저히 치유받을 수 없을 것 같은 상처로 인해 고통과 번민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 해답이 사람에게 있지 아니합니다. 환경에 있지 아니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방법으로 삼을 수 없고 누구도 고쳐줄 수 없는 상태일지라도 절망하지 맙시다. 치유의 하나님이 현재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상처와 아픔, 환난과 고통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그러면 온전한 치유의 기쁨이 임하게 된다고 깨우쳐 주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레미야 30장 말씀을 통하여 온전한 치유에 대해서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모든 영혼 육간의 환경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세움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둘째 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마음 다하여 정성 다하여 믿음 다하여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